기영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와가지고 꿈이 생기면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자기 자격증을 졸업할 때까지 세 개를 따겠다. 그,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한번 해보자 했는데 지지난주 저한테 카톡이 왔어요. 드디어 이제 기능, 그 전기 기능사 자격증까지 해가지고 이 올해 세 개를 땄더라고요. 그리고 한 개가 더 목표가 있다고 생각하고 또 지금 대학교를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친구를 보면서 아, 누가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그 삶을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을 이렇게 좀 깨닫고 또 이렇게 말로써 이렇게 간증을 해야지. 기영아 했다 나는. <laughs> 이렇게 정말 그 말씀이 심겨져야 돼요. 내가 어디에 있던 정말 오늘 주제와랑도 비슷하지만 말씀을 정말 열심히 듣는 우리 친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 이 말씀을 하고자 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말씀이, 그러니까 복음이 실제되는 것은 믿음과 연합해야 한다는 것. 다시 말해서 믿을 때 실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당연한 얘기인데 왜 할까 그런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믿을 때 실제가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은 믿을 때 실제 내 것이 됩니다. 경험이 됩니다. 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멘이세요? 아멘이십니까? 자, 그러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니라. 이 말씀을 믿습니까? 자, 믿습니까? 네, 믿, 믿죠? 근데 믿어요. 저 믿죠? 우리가 안 믿는, 뭐 하나님 하시면 하겠죠. 그런데 믿기는 믿지만 찜찜한, 뭔가 찜찜해요. 말씀을 동의는 할 수 있어요. 아, 맞아요. 그런데 뭔가 그렇잖아요. 지금 여기 뒤에 있는 우면산이 한강으로 빠져라. 그러니까 뭔가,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 분명히 하실 것 같은데 뭔가 찜찜한. 자, 그러면 이 질문을 다시 다르게 물어보겠습니다. 자, 산을 던질 분이 누굽니까? 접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잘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우리의 믿음은 말씀의 동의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 우리가 믿음을 갖기가 어렵고 말씀에만 동의하고 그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것은 그 믿는 주체가, 그러니까 나의 능력을 보고 나의 상황을 보고 나의 형편을 보기 때문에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상황을 봐서는 안 될 것 같으니까 내가 볼 때는 뭔가 아 이거 내, 내 형편상은 전혀 이거는 할 수가 없어, 안 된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다고 하지만 내 삶에서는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 믿음으로 내가 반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인가? 다른 것이 아니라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믿고 싶은데 믿음대로 살기가 왜 어렵냐? 왜 어렵냐? 그러니까 왜 나는 믿음대로 살지 못하느냐? 왜 환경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서 상황에 휘말려 들어가느냐? 왜냐? 왜 그럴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에 잡히는 현찰로 주시면, 현찰과 같은 능력을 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약속으로 주어진다는 게 우리를 참 힘들게 해요. 뭔가 돼, 너 기도하면 응답이 바로 떨어졌으면 응답을 하겠다고 했지만 그거는 약속으로 주셨기 때문에 뭔가 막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의로 인정해 주셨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우리야 지금이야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아버지는 우상, 우상, 우산 말고 우상, 우상 장사였어요. 그러니까 그 대를 이어서 그걸 해야 돼요. 그리고 그 당시 그, 그 아브라함이 살던 데는 정말 그 제일 좋은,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지금 강남과 같은 뉴욕 막 이런 데예요. 그걸 살다가 산골짜기 막 말도 안 되는 우리가 나가래요. 그럴 때 아멘하고 움직여서 의롭다고 여기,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라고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라고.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언제 도착하는지 어떤 것도 알려주지 않으셨는데 그냥 순종하며 걸어갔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하나님이 기도를 했으면은 뭔가 며칠만 기도해라 그러면 응답하겠다. 내가 기도했으면 하나님 이 길이 맞나요? 저 길이 맞나요? 저 학교를 갈까요? 이 학교를 갈까요? 이 직장을 갈까요? 저 직장을 갈까요? 진짜 래퍼잖아요, 제가. 그렇죠. 말 빨리 하죠. <laughs> 자, 어떻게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하나님이 직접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 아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내가 너랑 함께 가겠다 이 얘기만 하시는 거예요. 아멘이긴 아멘이지만 아, 정말 이게 그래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 뭔가 손에 잡혔으면 좋겠는데 주신 것은 약속뿐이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애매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은 그런 거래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래요. 보이지가 않는데요, 보이지가. 그런데 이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믿음은. 믿음은 보이지는 않는데 보이지는 않지만 믿음은 들린다라는 거예요. 믿음은 들린다라는 것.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러니까 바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들리는 것으로 반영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지금 어려움이 있어요. 눈에 보일 때는 내가 지금 내 형편 봐서는 아무것도 없, 할 수가 없어. 그때 그 보이는 것에 내 믿음이 흘리는 것이 아니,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랑 함께 하겠다, 그것을 들음으로써 믿음을 갖고 나가라는 거예요. 보이는 것과 상관없이 들리는 대로 움직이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내 환경, 상황, 내 모습 부족하고 전혀 바뀌지 않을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함께 하겠다고 하셨으면, 고치겠다고 하셨다면 그 들리는 말씀을 붙들고 나가면 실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어로 읽겠습니다. 시작. Not by sight. 에? 에? 보이는, 믿음은 보이는 것으로, 보는 것으로가 아니라 보는 것으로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보는 것으로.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 이 두 가지 모습이 무엇인가? 당장에 눈에 보이고 느껴지는 것에 반응하며 사는 것 하나와, 아니면 환경, 조건, 그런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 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어떤 길을 가능하냐. 그러니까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것에 반응하며 사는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환경과 조건을 극복하며 사는 삶을 살 것인지. 그런데 우리가 이 시대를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어려운 것이 오직 믿음으로가 아닌 믿음 플러스 다른 불순물이 껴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갈라디아서 우리가 계속 얘기를 나눴지만 갈라디아 교인들은 정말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 바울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어요. 그렇게 받았어요. 아멘했어요. 그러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유대주의자들의 꾀임에 빠졌어요. 예수 외에 율법을 지켜야지 구원받고 할례를 받아야 하고, 왜 다른 불순물이 끼는가? 하나님의 약속이 막연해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 말씀을 더 많이 듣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말을, 그 세상 소리를 더 듣기 때문이에요. 내가 무엇을 듣느냐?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더 많이 듣는 거에 따라서 내가 반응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물론 뭐 음악하는 친구들한테는 좀 그렇지만 뭐 세상 음악보다 이 찬송가 이런 거를 왜 많이 들으냐? 그 듣는 거에 내 삶이 그렇게 바뀌기 때문이에요. 어떤 것을 보느냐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듣느냐도 중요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첫째로 뭐죠? 시작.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은 요행이 아니에요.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 나중에 뭐 어떻게 생기겠지 아니라 평소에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이 채워져야지, 말씀이 있어야지 내 삶이 변화돼요. 그냥 내, 내가 채워야 돼요. 내 영혼에 채워야지 그 상황 상황마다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고 했어요. 생각나게. 근데 있어야지 생각이 나잖아요. 분명히 성령님이 오시면 너에게 분부한 모든 걸 생각나게 해주겠다 했는데 있어야지 생각나게 해줄 거 아니에요. 없는데 뭘 어떻게 생각나게 해줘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돼요. 채워야지 그 상황에 맞게 그 말씀을 꺼내 먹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는, 보는 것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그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을 보면은 아, 나는 할 수 없어. 그냥, 그냥 쉽게 포기하고 절망을 해요. 그러나 성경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에 사람은 할 수 없는 일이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붙들고 사는 거예요. 저는 우리 친구들한테 내가 늘 막 서울대를 까서 이제 다 서울대를 조금 높여야겠어요. 그 지금 학생들, 아, 저는 서울, 서울 쪽 올라가는 학교도 어려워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안 해놓고, 안 해놓고, 그냥 이 말을 가지고 나는 할 수 없지만 나 하나님을 믿음으로서 공부해보겠다. 그렇게 한번 부딪혀 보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렇게 그 말씀을 듣고 시인하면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결과를 바라보면서 막 일이 뜻대로 되지 않으면은 막 사람들은 이제 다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성경은 또 이렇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 내 삶이 어려워요. 지금 내 상황이 어려워요. 그러면 이 말씀을 붙잡, 붙잡으라는 거예요. 아, 이 일을 하나님이 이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는구나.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구나. 그리고 현실적으로 경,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있는 사람들, 보는 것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 이제는 끝났어. 나는 이제 어떻게 살지라고 얘기하는데, 성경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나의 하나님께서 자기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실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 말씀을 내가 아멘하고 시인하고 내 것으로 받아가지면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경험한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정말로 넘어지지 않는 것은 넘어질 수도 있어요. 정말 자포자기할 때도 있고 염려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말씀이 있는 사람, 말씀이 채워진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양은 자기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요. 그냥 따라가요. 그게 어느 길이건, 그것이 비탈길이건 평탄한 길이건 안 좋은 길이건 시원한 길이건 상관없어요. 그냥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요. 왜냐? 목자를 따라가면, 그 음성을 따라가면 푸른 초장과 말, 맑은 물가, 정말 시원한 물을 얻어먹을 수 있다는 것을 양은 알아요.
다윗의 삶만 보더라도 정말로 그 평탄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정말 그 결론을 알기 때문에 결론을 알기 때문에 그냥 아, 다윗 왕 대단해, 엄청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십 대 때 정말 보는 것만으로만 살았으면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던 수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시편 이십삼 편에 그가 고백한 건 그거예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많이 다녔어요. 나는 많이 다녔어요. 정말 그렇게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만 나는 절망하지 않았어요. 왜냐? 하나님이 나의 선한 목자시니까. 나는 하나님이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걸 알기 때문에 나는 내 삶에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과 역사를 믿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그 말씀을 따라가는 자가 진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아니에요. 내가 지금 내 삶에서 내가 보이는 것, 느껴지는 것, 감정, 그것이 아니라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 가셔야 합니다. 정말 그 말씀대로, 말씀에 반응하셔야 돼요. 나의 삶의 방향과 나의 그 이런 뭔가 해설, 뭔가 나의 방, 방향을 이끌어주는 것 말씀이에요. 내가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지? 그것은 말씀에, 말씀을 읽어야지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내가 이렇게 들었다. 그 정말 성경을 왜 많이 읽어야 하냐면, 이렇게 말씀을 했을 때 여러분이 많이 알까요? 제가 많이 알까요? 제가 많이 알아요. 저 많이 읽었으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거 한번 들었다, 내가 이 지금 주일 말씀 들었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성경 말씀을 읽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지 그 말씀이 나의 삶을 하나하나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반응하고 그 말씀에 따라가는 사람은 두 번째로 그렇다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내 방법이 아니에요. 이전에는 내 방법, 이렇게 해야지, 무슨 일이 생겼어, 이렇게 해야지. 특히 막 우리 막 아프면 그런 거 있잖아요. 아프면 막 이 병원 가야지 저 병. 물론 병원 가는 거 중요해요. 그러나 그거보다 앞서는 것은 그 병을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그 상황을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치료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자, 그 사무엘상 십칠 장을 보면은 다윗과 골리앗 싸움이 나와요. 우리가 계속 얘기했지만 이 블레셋 장군이에요, 장군. 진짜로 전쟁터에서 정말 이 잔뼈가 굵은 이 골리앗은 키가 삼 미터가, 삼 미터 정도 되는 거구였어요. 그러니까 이 거구가 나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야, 이 새끼들아 나와봐. 야, 맞짱 뜨자. 어? 어떤 놈이든 나와. 내가 상대해줄게. 와봐, 와봐 했는데 다 쫄았어요. 다 쫄아가지고 막 그 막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데 한 놈도 어떤 누구도 앞서오지 못했어요. 그냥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얘기를 듣는 그 칼자루도 잡아보지 못한 그 목동, 나이는 십 대밖에 되지 않은 그 다윗이 갑자기 내가 싸우겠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싸우겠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러니까 세상은 얘기해요. 골리앗과 같이 얘기하는 거, 내 방법, 네 방법은 칼과 단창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하는데 힘, 명예, 외적인 것을 통해서 살아야 한다고 계속 말하지만 결국 나는 예수 이름으로 살겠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겠다. 믿음으로, 믿음의 방법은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다시 말해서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승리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내 삶에서 눈에 보이는 것, 내가 좀 뭐가 부족해, 내가 아직 안 돼, 이것을 눈에 보이는 것, 세상은 계속해서 뭐가 스펙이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여기에 쪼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겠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겠다, 이것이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을 무엇으로 보일 수 있는가? 예수 이름으로 사는 자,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는 자가 진짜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름은 승리의 이름이기 때문이에요. 이 이름은 능력의 이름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무엇을 깨달아서가 아니라 그 이름을 부르면 나도 덩달아 승리하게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다시 말해서 의롭게 된 너희여 예수 이름으로 살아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얘기해요. 세상은 계속 저도 저에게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너는 이렇게밖에 안 되고 저렇게밖에 안 되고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때 그때 당당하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쫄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나는 나아간다. 나는 아무것도 없지만 예수 이름으로 부딪힌다. 하나님이 하실 거다 라고 선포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능력을 주는 게 아니에요. 어떤 힘을 갑자기 어떤 에너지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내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말씀과 기도의 그 훈련의 시간이 필요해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요행이 아니에요. 어떤 한순간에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능력을 줘가지고 도 닦은 사람처럼 뭔가가 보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다윗도 물맷돌을 골리앗에 던졌을 때 던질 수 있었던 건 그거예요. 자기가 양을 치면서 곰도 때려잡아봤고 사자도 때려잡아봤어요. 물맷돌을 만들어도 봤고 던져도 봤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도 갑자기 믿음이 생겨가지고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게 한 것이 아니라 그 성경에도 말을 했어요. 개, 제 굿이 기도 때마다 기도의 그 분량을 채워갖고 그 늘 기도로 준비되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예수 이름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정말 기도해야 돼요. 말씀 읽어야 돼요. 말씀과 기도를 우리가 누가 해주지 않아요, 여러분. 정말 누가 책임져 주지 않아요. 내가 채워야 돼요. 말씀과 기도의 분량을 채울 때만이 진짜 믿음의 삶, 예수 이름이 실제가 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제가 유스램을 처음 맡았을 때 정말 장난도 아니었어요. 너무 잘 됐어요, 정말. 진짜 너무 잘 됐어요. 왜냐? 내가 기도도 안 했는데 잘 되는 거예요.
진짜 이게 막 지원자가 백이십 명씩 왔으니까 뭐 제가 막 그렇다고 해서 막 금식을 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 내가 뭔가 하나님이 밀어주시나 보다. 그냥 그런 생각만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일 년 맡은 지 삼 년이 딱 지나는 해부터 뭔가 비는 느낌이 생기는 거야. 막 그때 하나님이 뭘 깨닫게 해주셨냐면 그 전에 선배들이 담당했던 사역자들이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기도했던 그 분량이 이제 다 떨어졌다는 거야. 네가 그 분량을 네가 채워라. 그 마음을 주셨어요. 여러분, 특히 우리 부모님, 예수 믿는 부모님 둔 사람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지금 막, 아, 나는 잘 되는 것 같아. 우리 부모가 잘 믿는, 어느 때 그게 떨어집니다. 내가 채워놔야 돼요. 내가 채워놔야 돼요. 그래야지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목사, 훌륭한 목사님 자녀라 할지라도 내가 채워야 돼요. 그거는 하나님은 나랑 인격적인 관계에서 일 대일이지 내 부모 보고 아, 너 괜찮아. 너는 회개 안 해도 돼. 내가 그냥 밀어줄게. 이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채워야 돼요. 말씀과 기도의 삶. 진짜 여러분, 진짜예요. 아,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에요. 여러분을 협박하는 것도 아니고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특별히 이번 주에 제가 새벽 예배를 왜 올렸냐면, 여러분 새벽 예배에 이 자리에 못 나오면 그 시간대에 일어나서 그 자리에서 기도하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으로 기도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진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옛날에 그런 거 싫어했어요. 작정기도. 어, 왜 작정하지? 그냥 기도하면 주실 건데. 근데 생각이 바뀌었어요. 작정기도를 해야겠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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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작정기도 하냐? 하나님께 내가 정말 응답받아야겠다. 하나님의 살아계시다면 나 응답 좀 받아야겠다. 그런 소원, 간절함이 있어야겠다. 그냥 주면 주고 안 주면 말고가 아니라 정말 믿음으로 산다는데 나에게 삶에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게 다 거짓말 아니겠어요? 거짓말. 그렇죠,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삽시다, 여러분. 정말 진짜 변화돼요. 저는 이번, 이, 저번 주부터 그 기도했어요. 부흥을 놓고 기도했어요. 우리 서초예일교회. 정말 부흥되게 할 거를 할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부흥하세요. 여러분 교회가 부흥되면 여러분의 가정도 부흥돼요. 여러분도 부흥돼요. 그러니까 정말 부흥을 위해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해보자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해 봅시다. 그냥 한번 팀하고 뭐 그냥 성경 공부해서 아, 아멘 좋아요. 이게 아니라 매일매일의 내 삶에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을 좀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말씀이 살았구나. 아, 믿음이 진짜구나. 예수님이면 충분하구나. 그런 귀한 인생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 정말 기대가 커요. 그렇잖아요. 이게 물 들어올 때 이게 노저우라고 하잖아요. 이미 어른 선생님들, 부모님들, 우리가 같이 바람으로, 성령의 바람으로 이렇게 밀어줬을 때 노는 여러분이 저으셔야 돼요. 말씀과 기도로. 정말 말씀과 기도로. 내가 손해보더라도, 내가 정말 예수를 사는데 손해 봤다라 하지라도 말씀과 기도로 살아봅시다. 그 분량은 채워봅시다. 학원 가는 것보다 학원에서 공부하는 것 중요해요. 그러나 그보다 앞선 것은 말씀을 채우는 것. 정말 예전에 어떤 선교사님은 애들 막 가기 전에 성경 구절 딱 암송 못하면 학교 지각 돼도 상관없이 그냥 뭐 그렇게 했대요. 진짜 너 암송해봐 오늘 말씀. 그러면 못하면은 그냥 굶겼대요. 굶기고 하고. 우리 물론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간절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말씀, 내가 왜 오늘 말씀을 못 읽었지? 나에게 시간이 없었을까? 내가 왜 기도를 안 했지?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과 기도, 이 두 기둥으로 나를 건축해 가셔야 돼요. 정말 아름다운 인생의 하나님의 믿음의 건축물들이 됩시다. 누구든지 정말 거할 수 있는, 아까 우리 송윤호 선생님 기도처럼 예수 이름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만 알면 안 돼요. 내가 막 받아가지고 은혜 받았다. 아, 좋아. 나 감기 나았어요. 어, 내 다리 막, 이거 막 힘줄이 다시 생겼어. 아, 좋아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만 이제는 그것을 넘어서서 이웃을 위해서 우리 태영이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네? 특별히, 아, 이거 특별히 새벽 예배 때 오시면 우리 중보기도 합니다. 특히 다음 세, 어른은 말고요. 다음 세대만. 그리고 정말 아주 그 뜨거울 때 기도하기 때문에 기도, 중보기도가 원해서 새벽 때 잠깐, 잠깐 그 시간대만 와도 돼요. 하고 기도만 받고 가도 되니까. 좋았지? 어. <laughs> 정말 우리 말씀과 기도, 그리고 그것을 나눠줍시다. 막, 복 받아라! 어? 어? 뭐 그런 구호도 있어요. 나 잡아먹고 너 살아라. 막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아, 이거 무서운 얘기인가요? 어. 정말 내가, 나는 이제 예수 믿었으니까 내가 받을 복도 네가 다 누려라. 정말 너 축복받아라. 생명이 넘쳐라. 지혜가 넘쳐라. 진짜 나보다 여러분들이 다 예수 이름을 잘 되길 소원합니다. 정말 예수님의 능력을 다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그리고 그 믿음을 흘려보내서 정말 열방에, 열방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데 쓰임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나 혼자 잘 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열방을 품는 귀한 여러분들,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